자, peri-implantitis가 치주염이랑 비슷하다. 어떠한 점에서 비슷할까요? 뭐 전설의 논문이죠. 이 뢰 선생님께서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시리즈로 냈던 논문인데요. 치과대학 학생들한테 삼 주 동안 양치질을 안 시켰던 놀라운 연구입니다. 자, 삼 주 동안 칫솔질 안 하면 어떠한 일이 생길까? 요걸 봤더니 치은염이 생기고요. 칫솔질을 시작한 시점 이후부터 치은염이 사라진다. 이제 그러한 근거를 가지고 저희가 치주염은 가역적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요 연구를 임플란트에도 똑같이 진행을 한 겁니다. 의도적으로 사람에게 똑같은 거를 시행을 했어요. 임플란트를 연결하고 양치질을 안 시켰더니 놀랍게도 치은염이랑 똑같이 진행이 되고요. Oral hygiene을 시작한 시점부터 다시 가역적으로 돌아가요. 똑같죠? 치은염이랑 똑같습니다. 동물 실험, 사람 실험에서 연구에서 똑같이 등장을 했어요. 그 당시에 많이 나왔던 논문 그림인데 아마 기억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맨 왼쪽 보시면은 아스트라죠. 네, 가운데 거는 브레나막이고 오른쪽 거는 스트라우만. 요 삼 대 임플란트 가져놓고서 맨날 싸우는 그런 논문들을 많이 냈었는데 요때에도 역시 oral hygiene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간다 안 간다. 결론은 똑같아요. 전부 다 치은염처럼 돌아간다는 거죠. 근데 이게 치주염이랑 치은염이랑 똑같으면 치료하기가 참 편할 텐데 안타깝게도 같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 미시간 대학의 오태주 교수님께서 쓰셨던 논문입니다. 임플란트 심고 난 다음에 뼈가 녹아요. 보시면은 칼로 도려낸 것처럼 뼈가 싹 날아가거든요. 원인이 뭘까요? 뭐 치은염, 치주염이면 좋은데 micro gap, biologic width, overload, heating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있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부가적으로 이 알브렉슨이라는 교수님도 역시 임플란트 심어놓으면 주변에 뼈가 녹는데 이거 치주염에서 보기 어렵다. 이거 뭔지 이물 반응처럼 뼈가 녹아내려가는데 의심스럽다 라고 하면서 일련의 연구를 내놓기 시작을 하죠. 뭐 물론 학술적으로 아직 논란의 여지가 있는 부분입니다만 분명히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혹시 여러분들 몸에 연필심 박혀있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마 있으실 거예요. 어린 시절에 친구랑 장난치다가 몸 어딘가에 연필심 박혀있는 분 분명히 있습니다. 빼셨어요? 안 빼셨죠? 그냥 둬도 됩니다. 십 년, 이십 년. 왜냐하면 몸 안에서 면역 안정 반응을 일으킨 거예요. 자, 치아랑 임플란트 똑같은 겁니다. 우리 영화 람보 보시면은 막 총알이 박혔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이렇게 싹 빼내죠. 만에 하나 그걸 안 빼냈다. 그럼 어떤 일이 생기나요?
몸 안에서 연조직들이 그 총알을 둘러쌉니다. 몸 안에서 사고 일으키지 말라고. 흔히 말하는 soft tissue encapsulation을 시작을 하는 거죠. 만에 하나 그게 뼈에 박혔어요. 그럼 우리 몸이 어떤 일을 하느냐? 뼈로 둘러싸기 시작을 합니다. Hard tissue encapsulation을 시작해서 임플란트 싫어. 근데 우리 몸에 들어오지 마 하면서 막아버린다는 거죠. 이거를 저희들은 뭐라고 좋아한다는 거예요? Osseointegration. 야, 뼈랑 잘 붙었네 라고 좋아하는데 사실은 저게 면역 반응으로 밀어내고 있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Hard tissue encapsulation. 그래서 알브렉슨 교수님은 이게 안정화를 잘 이뤄가지고 유지되면은 십 년, 이십 년 가는데 만에 하나 초기에 뭐 임플란트가 좀 불량한 있다거나 oral hygiene이 안 좋았다거나 환자가 조금 건강이 안 좋았다, oral hygiene이 안 좋았다 그러면은 면역 밸런스가 깨지면서 뼈가 녹기 시작한다라고 해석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변연골의 흡수는 단순하게 치주염의 문제가 아닌 몸에서 임플란트를 둘러싸가지고 잠재워 놨다가 그 밸런스가 깨져가지고 생긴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놀랍게도 이거를 osseointegration이 아닌 osseoseparation, 이제 뼈랑 빠이빠이 한다는 그런 뜻으로 명칭으로 하자라고 했는데 뭐 아직 널리 알려지진 않았습니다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입니다. 임플란트 주변의 염증이랑 치주염 부분의 염증을 꺼내가지고 봤더니 디엔에이가 달라요. 아주 좋은 연구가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임플란트 주변 조직이랑 치주염 조직에서 이 트랜스크립톰 프로파일링이라는 테크닉을 통해 가지고 디엔에이를 분석을 했어요. 되게 비싼 연구예요. 그래서 몇백 명씩 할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몇십 명 정도는 한 건데요. 이걸 가지고 전체적인 그래프를 쭉 보니까 패턴이 보여요. 뭐냐 하면 건강한 사람, 치주염 있는 사람, 임플란트 주위염 있는 사람 유전자 발현이 다릅니다. 그 부위에. 어, 어떻게 다를까요? 위에 쪽은 임플란트 주위염이에요. 보시면은 유전자가 확 떴는데 어떤 유전자가 떴냐면 선천적인 면역 반응들이 떠요. 근데 치주염 쪽은 어떨까요? 거의 압도적으로 세균의 공격에 저항하는 유전자들이 띱니다. 그러니까 기전이 다르다는 거죠. 임플란트에 생긴 염증이랑 치주염의 염증이랑은 약간 기전이 다르다는 거. 따라서 똑같은 방법으로 접근하지 말라라고 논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세 번째, 세균도 달라요. 어? 입안에 있는 세균이 다를 수 있나요? 다르더라고요. 팔십일 명의 환자에게서, 이거는 이제 Journal of Dental Research라고 하는 아주 레벨이 높은 저널에 publish가 된 결과인데요. 환자에게서 치주염 부위 그리고 임플란트 부위에서 유전자를 추출해서 세균의 유전자를 관찰한 겁니다. 아주 복잡한 데이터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만 결론은 그래요.
팔십오 퍼센트의 환자가 불과 팔 퍼센트만 세균이 같대요. 똑같은 부위에서 여기는 치주염, 여기는 임플란트 염증이 있는데 세균을 꺼내서 보니까 똑같은 세균이 팔 퍼센트밖에 안 나온 거예요. 전혀 다른 애들이 놀고 있다는 거죠. 따라서 역시 이것도 똑같은 질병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결정적으로 이 임플란트는 세균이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이 만드는 요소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치주 전공한 사람으로서 이런 보철물 보내주시면 정말 너무 속상하거든요. 환자분들 입안에 밥풀이 껴요. 그러니까 이제 막아버리신 건데 처음엔 좋아요. 근데 나중에 저거 치간칫솔이 안 들어갑니다. 이 소프트 브러쉬 같은 거 해가지고 어떻게든 닦으셔야 되는데 안 들어가요. 정말로 아무리 후벼도 안 들어갑니다. 두 번째 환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역시 이미 벌써 보철 들어간 지 이 주 만에 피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 embrasure를 막기 위해서 customized abutment를 만드시는 분이신데, 아, 정말로 embrasure 열어주시고 환자분들이 치간칫솔로 닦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간절하게 생각을 해보는데 그게 또 쉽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또한 여러 가지 치료 계획의 문제, 세멘트 제거의 문제, 그다음에 contour의 문제, 임플란트 위치의 문제, 재료의 문제 등등으로 인해서 의도적이지는 않았지만 술자에 의해서 생기는 질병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어, 이 환자분 역시 임플란트 주변에 계속 염증이 생겨요. 판막을 열어보니까 abutment 주변에 하얀 게 보이죠. 자세히 해서 떼보니까 abutment가 보입니다. 흔히 말하는 excessive cement, 시멘트가 제거가 안 됐던 케이스죠. 이 환자분은 한 팔 년 정도 잘 쓰셨어요. 근데 cement type abutment crown이 탈락해가지고 어, 보철과에서 우리 수련의 선생님이, 레지던트 선생님이 연결해 주셨는데 연결 직후에 다시 고름이 나와서 저희 치주과를 내원하셨습니다. 보니까 고름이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뭐 대부분 이런 경우에 저는 일단은 어, 주입을 하는 형태의 이 minocycline 제제, 항생제를 이용을 해가지고 염증을 다스리고 이 주 뒤에 판막을 열거나 아니면 non-surgical therapy를 하는 편인데, 일단은 염증을 제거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뭔가 안에 있다는 거죠. 어쩔 수 없이 판막을 열었습니다. 보니까 세멘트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그 크기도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뗀 다음에 버리기가 좀 아까워가지고 사진을 찍어놨어요. 정말 임플란트 abutment를 따라가지고 거대한 세멘트가 존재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물론 뼈가 녹아있는 양상으로 봐서는 제거도 고민해 보실만 했지만, 어, 일단은 환자분께 조금이라도 더 쓰실 수 있도록 bone graft하고 그다음에 봉합해가지고 마무리를 했습니다만, 지금 현재 기능적으로는 잘 쓰고 계세요. 삼 년 넘게. 하지만 엑스레이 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네, 뼈가 많이 녹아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슬슬 이제 빼야 되는 시기가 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케이스는 마치 세멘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세멘트가 아니었던 재밌는 케이스입니다. 뭐냐 하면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겨서 엑스레이 찍어보니까 탁 mesial 부분에 거대한 세멘트가 보입니다. 야, 이거 세멘트구나 라고 생각해가지고 제거했는데 꺼내놓고 보니까 엉뚱한 게 나왔어요. 뭐가 나왔을까요? 네, root tip. 네, 치아를 뺐었을 당시에 bleeding이 좀 되다 보면 잘 안 보일 때가 있죠. 작은 root tip이 남아있다가 고개 세멘트처럼 foreign body reaction을 유일하면서 문제가 생겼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뭐 그 외에 또 다른 케이스로는 임플란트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심지 않았을 경우에 너무 가까워지면서 뼈가 녹기도 하고요. 임플란트와 abutment의 체결이 완벽하지 않아 가지고 갭이 거대하게 생기면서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알브렉 선생님 논문이에요. 이 브레네막 센터에서 계속, 아, 고텐, 고텐보르그 대학교의 센터에서 계속 임플란트 심어가지고 한번 봤더니 한 천 개 정도가 모였대요. 그래서 야, 이 천 개를 한번 후속 조치를 한번 해보자 해서 쭉 봤는데 어우, 꽤 많은 peri-implantitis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야, 이 사람들 원인이 뭘까 하고 논문을 찾아봤더니 아, 놀랍게도 재료, 환자 그런 게 아니라 그 전체 질병의 환자의 사십 퍼센트가 one oral surgeon, 한 명의 술자에게서 환자가 몰려서 나왔다라고 하면서 이제 교육이 좀 더 중요하지 않겠냐라는 결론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역시 이거는 부조 교수님도 말씀하시는 거고요. 이제는 더 이상 임플란트는 실패하기가 어렵다. 그 정도로 많이 발전을 했다. 하지만 risk factor가 존재한다면 어쩌면은 임상가의 몫이 아닌가 생각한다. 따라서 임플란트 교육을 학부 수준으로 내리자라고 열심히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전자책으로 임플란트 illusion이라고 하는 책을 저희가 예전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재밌게 보시면서 왜 우리가 수술 중에 실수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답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세멘트에 대해서는 제가 드릴 말씀이 워낙 많기 때문에 한 케이스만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잠잠해요. 이게 세멘트의 문제는 잠잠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터진다는 게 문제죠. 환자분 임플란트 딜리버리하고 꽤 오랫동안 행복하게 잘 지내셨는데 갑자기 아파요 라고 하는 주소로 오셨어요. probing 해보니까 나사가 오돌도돌도돌 만져집니다. 뼈가 다 녹았다는 뜻이죠. 아, 이게 뭘까요? 일단은 뭐 항생 연고 같은 거 넣어가지고 좀 잡아주죠. 저 같은 경우는 페리오클린을 많이 쓰고 있는데 넣어가지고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오세요 라고 해서 오면은 거의 해소가 되어 있어요. 환자분도 간단하게 치료 끝났으니까 좋아하시죠. 근데 이 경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보니까 뭔가 만져져요. 임플란트 주변에 뭐가 만져진다? 의심하셔야 되죠. 네, 판막 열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거대한 세멘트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세멘트 제거하고 나니까 역시나 뼈가 녹아 있습니다.
뭐 물론 뼈 재생하고 뭐 환자분 다시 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는 있지만 되도록이면은 예방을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싶은 부분입니다. 이천구 년도에 제이오피에 나왔던 연구인데요. 삼십구 명의 peri-implantitis 환자가 있어요. 이 중에서 팔십이 퍼센트의 환자가, 놀랍게도 팔십일 퍼센트 환자가 dental cement가 과도하게 관찰됐대요. 이게 문제죠. 그리고 절대 다수의 환자가 세멘트만 제거해도 건강하게 됐다고 합니다. 물론 처음부터 제거가 잘 되면 좋겠습니다만 해외에서는 이런 작은 내시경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sulcus를 따라다니면서 임플란트냐, abutment냐, 세멘트냐 그거를 찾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연구를 보니까 아, 저런 것도 있으면 참 좋겠다라고 싶지만 임상에서 구비하기는 어렵죠. 네, 어쨌건 절대적으로 많은 세멘트는 레진, modified 지아이, glass ionomer cement가 많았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 더. 시멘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폭발하지 않습니다. 빠른 경우에는 사 개월, 길게는 백십일 개월 뒤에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 그 얘기는 시한폭탄이라는 뜻이죠. 오늘은 잘 넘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문제가 터질 수 있으니까 이 세멘트 제거 꼼꼼하게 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술작할 수 있는 거의 궁극의 마지막 해법이죠. Abutment의 height와 shape입니다. 뭐 이거는 요즘 많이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뼈 레벨로부터 abutment를 쭉 높여가지고 크라운을 널리 띄우자. 뭐 이것도 역시 Journal of Dental Research라고 하는 아주 impact factor가 높은 저널에 발표가 됐습니다. 보시면은 결과는 뭐 생각하시는 것처럼 똑같아요. 점점 abutment를 위로 올리면 올릴수록 bone loss는 적어집니다. 뭐 이거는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뭐 심미적으로 어려운 케이스가 많겠습니다만 항상 노력해 주시면은 결과가 좋아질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크라운의 아래에 들어가는 abutment의 shape, concave, convex. 그러니까 뚱뚱한 거는 convex. 왼쪽에 보시는 그림은 convex예요. 뚱뚱하죠. 잇몸을 쫙 눌러주니까 뭐 좋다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하지만 홀쭉하게 concave하게 들어간 경우 두 개 비교해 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정말 많은 논문들이 concave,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는 형태가 임플란트의 수명에 매우 중요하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멘트 제거, abutment의 형태, abutment의 길이, embrasure의 확보, 뭐 등등등 이러한 것들을 고려할 때 임플란트는 분명히 치주염이랑은 좀 다른 성질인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럼 다르게 치료해야 되나 라고 하는데 아쉽게도 치주염인듯 치주염 아닌, 마지막은 뭐죠? 치주염 같은. 치료는 사실 치주염 같이 하게 됩니다. 따라서 치주염처럼 치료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